케데헌 너무 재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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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어. 안녕하세요, 호롱이입니다. 얘들아 뭐해? 아, 케데헌 케이팝 데몬 헌터스 재밌어, 재밌어. 팍팍팍. 저 티, 티비 날리는 거 좀 그만할래. 짝짝. 우와, 케데헌 속에 서씨가 현실로 돌아왔어요. 요즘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저도 클레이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 유행 한물 가기 전에 얼른 이거 만드는 법 소개 영상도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올릴지 말지는 아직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유행 조금 지나갈 때쯤에야 등장해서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우리 귀여운 서씨. 눈, 눈이 한쪽에 세 개 달려있는 건지 양쪽에 세 개 달려있는 건지 몰라서 그냥 두 쪽 다 달았어요. <laughs> 이쪽은 좀 짝짝이. 아무튼 현실로 돌아온 서씨를 위해 뭘 해줄 수 있을까요? 몰라. 난 간다. 안 돼! 서씨가 도망갔어. 서씨 가지 마. 흑, 서씨가 떠났습니다. 다음에 또 서씨를 초대해볼게요. 힝, 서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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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씨 내놔, 서씨 내놔! 어, 어, 쿠키야 그만해. 알았어. 이따가 대, 보여줄게. 어, 이만 나가렴. 그럼 안녕.